와, 대관님 나 나오는데?
아, 진짜 왜 저러지?
진짜 못 들어왔다.
안 나가?
맞지?
안 나갔어.
방금 뭐 아니,
들렸어 나도.
아니야.
와, 진짜 아, 아깝다.
야, 이거 다 어디서 구했대?
내가 아는 필리핀 유명 성인한테 구해줬어.
얼마에 팔더라?
2,000원.
권총은 FBI, 소총은 우리나라. 얘도 빠져? 잘안 되지?
자, 네 얼굴 네가 봐봐. 빨리 빨리 빨리.
이정민까지.
<laughs> 정나겸 씨 인사해주세요. 네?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아니, 춤을 너무 많이 했다. 아니, 너가 붙은 거구나.
응! 아, 아파.
뭐 했어?
드라마 봤는데.
고전 슬라임.
1, 3, 아, 잠시만.
그래서 퍼지려는 힘이 아니라 끌어당기려는 힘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야들이 확 일자로 퍼지는 게 아니라 동그랗게 서로 모이려고 한다고. 이해가 되나? 이거를 뭐라 그런다? 표면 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그라들려고 하겠지.
네.
작은 면적을 취하려고, 그지? 그러면 이 폐포가 어떻게 되겠다? 쪼그라들겠다, 그자? 그런데 우리 폐포는 쪼그라들지 않지. 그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? 이거를 어디에 비유한다? 비눗방울이랑 비눗방울에 비교를 한다, 그지? 비눗방울 얘들아, 야도 마찬가지로 표면에는 뭐가 있다? 액체가 있지.
원래 이게 왜 막 애정편이고 때리려고 그런 거 같아. 아, 마이크 존나 안 돼. 야, 대상 말 들어야지.
잘 찍히는 거 맞아?
아, 근데. 아, 비 진짜 많이 온다.
소리 나와?
아. 그래, 나 찍고 있는 건데.
과연 그들은 무엇을?
아, 찍지 마.
<laughs>
다음 시간에 책 준비해라.
안녕히 가세요. 맛있어? <laughs> 아, 웃겨.
야, 우와, 야, 다른 학교 브이로그 보는 거 같아. 야, 근데 진짜 잘했다.
아, 웃겨. <laughs> 내 거 보고 있는데 너무 웃겨. <laughs>
아,
너무.
진짜 내가 일어나자마자 사람들이 다
영미 왜 내부채 가지고 있어?
아, 너 거야?
<laughs> 영미.
아, 이거 앞머리 방식이 완전 재밌어.
나 앞머리 없잖아. 영미 어때? 잘 그렸지? 내 중2 때 실력이야. 영혼 없어. <laughs>
2,000 years later.
야, 너 줄까 이거? 이거? 손발에? 아, 너 아동용 줄까? 이따가? 이 종류는? 야, 너 이 종류는 어떻게?
아, 왜 이렇게 웃겨? 이혜연 쓰다 아니야? 얘들아, 니네 매정하게 글로 갈 거야? <laughs> 매정한 자식들.
나 이거 내일 졸업사진 때 입어야 돼. 빵꾸 뚫리면 진짜 망해.
내일 잘 말려. Really, Frankie, forever.
놀래라.